친구들 안녕. 가정의학과 전문의 안티에이징 전문가 이용입니다. 사람이 자동차 공장이라고 생각하자고요. 뭐 네 가지 종류 만든다. 그래서 이제 차를 생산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필요한 기능을 해. 그런데 가다가 이제 하나 사고가 났어. 그래서 사고가 나서 조금 다치면 우리 수리공이 와서 <laughs> 고쳐갖고 또 타잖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얘가 완전 폭파됐네. 그러면은 다시 생산해야 되죠. 이게 어떻게 보면 고장나서 없어진 세포를 대체해서 가갖고 재생산된 차처럼 그렇게 재생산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역할을 같이 똑같이 해주게 하는 게 있는 거지. 그걸 우리가 줄기세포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인체 안에 들어있는 거지. 자연력, 회복력의 핵심이지. 하이라이트죠. 대표적인 두 가지 특징이 있는 거예요. 무한대로 증식이 된다. 또 하나는 필요한 애로 변화될 수 있다. 분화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피부가 제일 이해가 쉬운 거예요. 피부는 지속적으로 분화가 되거든요. 각질을 만드는 겉에 있는 피부층이 하나씩 하나씩 층별로 세포 모양이 바뀌면서 각질로 되고 탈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변화를 분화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다쳤어. 이렇게 깎여 나갔어. 그러면은 세포 숫자가 좀 생겨야 되니까 증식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증식 분화. 그래서 피부 세포들을 통해서 줄기세포 연구를 많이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근처에 줄기세포도 있으니까. 남녀의 사랑으로 배아가 생겨서 태아가 되는 과정. 그게 줄기세포가 증식 분화가 완벽하게 되는 과정이죠. 배아줄기세포가 모든 세포로 분화되는 세포인 거죠. 그래서 배아줄기세포로 뭘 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지금도 끊임없이 주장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는 거죠. 하지만 그런 윤리적인 문제와 다양한 복잡한 사회적 어떤 병폐가 일으킬 수 있는 문제들 때문에 그걸 반대하는 쪽이 많은 거죠. 그래서 나온 게 역분화줄기세포. 실제 성체세포를 배아줄기세포 모양으로 바꾸는 거예요. 근데 그 역분화줄기세포나 배아줄기세포는 아까 윤리 문제와 암성 변화 문제 때문에 사람한테 쓰면 안 된다. 근데 그거 사람한테 쓴다고 홍보하는 데도 있어요. 이거 안 돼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회복력이 잘 된다는 이 줄기세포가 몸에서 어디 주로 있냐면 결합조직들에 주로 있는 거예요. 뼈, 지방 이런 애들, 근막, 인대, 힘줄 이런 애들이 다 결합조직들이지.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결합조직의 활용이 잘 되는 거죠. 뼈에, 연골에, 지방에, 이렇게 인대, 힘줄에, 근육에 이런 쪽에 어떤 효과를 잘 내는 거죠. 그리고 피부 쪽에서도 뭔가 결합조직이 세포 세포 사이에 있는 조직들이 있죠. 그러니까 흉터, 연골, 혈관 기능 이런 데 효과적으로 지금 활용해 볼 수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나머지 다른 거에 대해서는 <laughs> 아직은 조금 아쉬움이 있죠. 그쪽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기술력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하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해외에서 발달이라기보단 허가 기준을 명확하게 하죠. 일본을 예를 들자면 역분화 줄기세포는 국가에서 관리합니다. 병원에서 할 수가 없어요. 연구 목적으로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성체 뭐 이렇게 지방줄기세포나 이런 것들은 하고 싶으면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허가 기준도 별로 없어요. 그냥 한다고만 알리면 되는 그런 수준이어서 안전성의 확보가 애매할 수 있어요. 줄기세포가 뭐 알아서 하는 건 증식이고 일부러 이렇게 증식을 시키는 걸 배양이라 그러지. 배양 문제 하나 언급하고 갈게요. 배양의 불법이기 때문에 국내에선 줄기세포를 하면 안 되고 뭐 해외로 가서 해야 된다. 뭐 이 논리를 많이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국내에서 배양할 수 있는데 그 배양의 조건이 있는 거죠. 그걸 허가를 낸 뭐 이렇게 제약사나 이런 연구소를 통해서 해야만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배양하면은 유전자가 돌연변이가 잘 생겨요. 또 감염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하나하나 모니터를 해야 돼요. 그럼 그 과정을 지켜서 전문가들이 붙어서 계속 그런 걸 테스팅하고 문제되면 폐기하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다 비용인 거지. 그러니까 비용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만약에 안 한다고 가정해 보면 되게 리스크한 거죠. 한다고 믿고 해외에서 맞는 거지만 글쎄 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배양을 하지 않고 그냥 뭐 분리 추출해서 한다면 그거는 뭐 문제가 없죠. 왜냐하면 이런 돌연변이의 위험성이 있다든가 이런 건 아니니까 그런 거는 괜찮을 거라고 보입니다. 할 수는 있죠. 일단은 제일 정확하게는 그 적응되는 병이 있으면은 확실히 맞을 수 있는 거죠. 이 연골 관련된 재생을 위한 줄기세포 치료제라든가 심장 관련된 줄기세포 치료제라든가 장점막 쪽에 문제가 생긴 거 그거를 해결하는 줄기세포 치료제라든가 뭐 등등 그런 것들이 일종의 어느 정도 허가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요. 물론 이제 비용들이 고비용이니까 뭐 누구나 흔히 쉽게 이렇게 접근해서 맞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게 허락이 된다면 그리고 그 적응이 정확히 맞는 사람들한테는 잘 적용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우리가 장기가 망가지기 전에 여러 가지 기능이나 구조가 일부 많이 망가지기 시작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시점에서는 고쳤어야 되는데 장기를 갈아서 이식할 수 없잖아. 그러면 세포 이식이 좋을 거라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줄기세포는 줄기세포 이식 개념이 되는 거죠. 겉에 피부층이 확 크게 훼손이 됐을 때는 현재 다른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세포가 만들어져서 재생이 돼야 되니까 그런 상황에서의 어떤 임상 효과라든가 뭐 이런 쪽은 좀 기대할 수 있는, 분화 변화가 잘 되는 reprogramming 기술이 확고하다면, 그러면은 그렇게 활용한다면 질병에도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거고 안티에이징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죠.